그래서 프로들은 그러면 왜 공이 똑바로 가느냐? 그 사람들 그거 맞춰서 허리 회전이 잘 되는 거예요. 아마추어 분들한테 내가 허리를 못 쓰게 하는 게, 허리가 빨리 움직이면은 이 오른쪽이 들어오는 게 좀 늦어져요. 오른쪽 어깨가 스타트가 되면서 왼쪽 허리가 빨리 회전이 돼야 돼. 이게 밀리면 안 돼, 절대로. 허리가 밀리는 건 절대 안 돼. 트위스트가 되는 건 않잖아요.
예, 예.
이 어깨가 엎어 때린다는 게 몸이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엎어 때리는 개념이 뭐냐면 어깨가 와서 공을 이렇게 치려는 얘기거든.
엎어 때리는 거하고 둘러 때리는 거하고. 네네.
이 엎어 치는 개념이 어떤 사람은 이렇게 친다, 뭐 이렇게, 그건 엎어 치는 게 아니고 그건 와서 치는 거예요.
예, 그걸 엎어 친다고 생각을.
어깨하고 공에다 이렇게 이렇게 맞춰주는 그런 기분으로 치는 거예요. 여기서 공을 둘러 때리는 건 그냥 여기서 어깨 뭐 이렇게 둘러 때리는 거예요.
아, 처음부터 끝까지 쭉 물 흐르듯이 그냥 쭉 해서 피니시까지.
쭉 밀고 밀고 나가는 거고. 그렇지, 그렇지. 예, 근데 제 경우는 그러지 말라 이거지. 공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컨택을 하라 이거지. 헤드로. 컨택 하는 거하고 둘러 때리는 거고 중간에서 힘이 모이는 게 틀리되는 거지. 물이 흘러가서 치게 되면은 힘이 모이는 걸 못 느낀다는 거지. 공을 이렇게 컨택하는 사람하고, 예를 들어 조금 앞으로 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둘러 때리는 사람하고 하는 거 땅 차이예요.
아, 피니시도 이쁘게 하고 이러면 더 잘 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다는.
피니시 이쁜 사람 치고 잘 치는 사람 있나 보시는 거예요.
<laughs>
공을 이렇게 탁 굴러 다 이러고 있잖아.
예,
아니, 보기에 좋지 이게. 힘을 받느냐고. 여기서 제가 이렇게 해서 팍 들어와야 채가 움직이는 걸 느끼잖아요. 이거 두르는 거는 이게 채 모든 움직임 이게 못 느껴요. 이거. 보통 다 프로들 보면 채가 이렇게 들어오지 이렇게 들어오는 사람 없거든. 몸이 많이 움직이면 아무래도 공을 때릴 때 중심에서 공을 못 맞히잖아요. 공이 맞을 때 힘이 딱 이렇게 모여야 된다는 거거든. 이렇게. 이게 모여서 이렇게 칠 때 이렇게 안 돌지만 착 이렇게 돌거든. 채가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공이 맞을 때 헤드가 벌써 착 움직이는 걸 느끼잖아요. 피니시를 할 필요가 없이 공을 여기서 이렇게 맞추라는 거지. 그럼 몸이 이게 채가 들어오면 어깨가 들어오면 옆으로 몸이 체중이 이동이 돼요. 절대 이거 아니니까. 항상 공을 백스윙을 들어서 어깨로 뒤에서 팍 이렇게 맞추려는 거지. 그럼 이거 끝이에요. 사실 골프는. 그렇게 피니시를 강조하는데 사람들이 이게 공을 여기서 이거 끝이지 그 이상은 뭐가 필요하냐고요. 프로들이 긴 아이언은 뭐 피니시가 되지만 7번, 6번까지 피니시하는 프로가 있느냐고. 뭐 피칭이 9번 같은 건 다 이렇게 치고 말지. 아, 이러고 말지 그 넘어가는 사람이 누가 있느냐고요.
멈추는.
근데 왜 아마추어들을 가르칠 때는 왜 피니시를 하라고 가르치느냐고요.
예.
이거를. 이렇게 만들고. 그럼 이걸 또 이렇게 만들어 주잖아, 서 있게.
예, 막 서 있게 이렇게 머리 잡아주고 뭐 하고 이렇게 하라고.
예, 순간적으로 이렇게 공을 팍 이거 때리면 끝이에요. 이렇게. 이게 가니까 피니시가 되는 거지. 공을 때릴 때 헤드가 와서 공을 위에서 헤드가 빵 맞으면은 갈 수가 없어, 손이. 제가 먼저 가기 때문에. 제가 가서 넘어가서 제 따라서 가는 거지. 이 손으로 피니시게 이거 만드는 건 안 된다는 거죠. 공을 때릴 때 왼손이 리드 하는 거는 참 좋아요. 이 어깨가 내려면 제가 때릴 때는 더 이상 나가면 안 된다는 거지, 왼손이. 훅이 좀 나시는 분들한테는 왼손 잡고 있으라 그러잖아. 그래서 왼손 잡고 이렇게 해서 빡 때리면 훅 안 생겨요. 이 오른쪽 어깨가 공에다 맞추려는 뜻이에요, 이렇게.
오른쪽 어깨가 맞추는.
예, 오른쪽 어깨가 공에다 이렇게. 이때까지 이렇게 치시던 걸 이렇게 친 건 무조건 엎어치는 거겠잖아요. 항상 위에서 바로 공을 위에 공에다 이렇게 이렇게 컨택을 해야지.
<laughs> 손프로님 컨택 소리가 다릅니다. 그냥 일반.
예. 왜냐면 공을 위에를 쳐야 타고 올라오고 공을 때릴 수가 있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저는 항상 연습을 해도 어깨에 들어와서 공을 이렇게 탑을 치는 연습을 해도 관계없어요. 손에 울림이 오는 탑은 안 된다는 거지.
네.
그건 제껴 맞는 거예요. 열려 맞아, 날로. 위에서 이렇게 탑 맞는 거는 전혀 울림이 없어요. 울림이 있는 거는 이렇게 들어가면 울림이 있어요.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치면은 벌써 손에 찡 하고 울림이 오잖아요.
네, 네. 네, 네. 손 쪼르가 나가지고, 거꾸로 해가지고, 예, 죽어버립니다.
맞은 거 같지만 가다 죽어버려요. 죽어버려요. 제가 연습 볼 때 애들한테도 이렇게 가르쳐줘요. 공을 이렇게. 이렇게 탑을 치라고. 항상 공을 위에 치려고 노력하죠. 이렇게 위에서 치려고.
바꾸기 위해서 연습 방법은 어떻게?
무조건 어깨를 엎어치는 거, 처음부터.
처음부터 어떻게.
예, 진짜 훅이 날 정도로 진짜 이렇게 엎어칠 수 있는 거로. 어깨만 공에다가 엎어치래, 공에다 엎어치는 거, 이렇게.
드라이버도 이런 식으로 엎어치는 느낌이어야 되나?
이제 그 대신 어깨가 조금 밑으로 조금 떨어지면서 들어오는 건 괜찮지. 이게 드라이버는 티를 놓고 치는 거기 때문에 조금 이거 두고 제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맞는 거지.
드라이버 같은 거.
우드는 이렇게 티를 높이 놓고 치는 거니까 뒤에서 들어올 때 여기서 이렇게 들어오면서 제가 공에다 그 대신 어깨 뒤에서 떨어지더라도 들어와야 돼요. 어깨가. 여기 남아 있으면 안 돼. 여기서 어깨가 뒤에 들어오면서 이렇게 나가지, 들어와야지 공이 바로 가고 공을 때릴 수가 있지. 들어가서 이게 남아지면 공이 안 가지. 이렇게 남아있으면 이렇게 치면 밑으로 들어가니까.
아, 네, 어깨가 들어와야 되고.
예. 티를 놓고, 암만 티를 높이 놓고 쳐도, 쇼코스 같은 데 티를 높이 놓고도 어깨 이렇게 들어가면 어깨 치면 이렇게 공 맞아. 더 컨택이 되고. 공을 컨택하는 게 헤드로 때린다는 게 참 중요한 거거든요. 헤드로 치는 거 아니에요? 전 레슨 받으러 오시는 100% 이거 다 놔요. 전 레슨 받으러 오시는 100% 이거 다 놔요. 왜 놓으세요? 그러면 힘 뺀다고 놓는다고.
힘 빼라고.
그러니까 공이 맞을 때 이게 눌러 맞는데 이게 얼마나 중요한 손가락인데. 공이 맞을 때 이게 눌러 맞는데 이게 얼마나 중요한 손가락인데. 공이 맞을 때 이게 눌러 맞는데 이게 얼마나 중요한 손가락인데. 공을 때릴 때 팍 여기 힘이 가는 게 얼마나 여기 힘이 가는데 이걸 놓으니까 채가 빠져나가고 안 되는 거예요.
예, 돌아버리고, 예, 빠져나가고.
낯이 칠 때도 마찬가지. 여기서 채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눌러 맞는 게 이게 참 중요한 손가락이에요, 이게.
아, 검지손가락.
그립을 100% 잡고 공을 착 이렇게 때렸을 때 그 감이라는 거는 참 좋은 거예요. 공을 얼마든지 때릴 수 있으니까. 예, 꽉 잡고 공을 빵.
그럼 그립 잡을 때 엄지손가락 역할은 거의 없는 겁니까?
올라가서 넘어가지 않게 버티겨주는 힘. 그거지, 이 엄지손가락은 큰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당겨 잡으라 그러잖아요. 이렇게. 끝에 힘이 안 가게. 그래서 그냥 제가 이제 몸을 써볼 테니까 한번 보세요. 엎어 때리면서 이 회전이 이렇게 빨라지면 괜찮아. 근데 이게 이제 타임 맞추기 힘드니까 오른쪽 어깨가 얼마만큼 잘 들어오냐에 따라서 이렇게
골반을 좀 트위스트 해가면서.
트위스트, 그러니까 앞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더 빨리 공을 때리고 싶을 때 이렇게 해서
네. 그러니까 이 타이밍이라는 게 저도 연습을 해보니까 힘든 게 백스윙 올라갔을 때 골반이 먼저 움직여야 되는지 어깨가 움직여야 되는지 아니면 동시에 움직여야 되는지 요거 잡기가 힘들더라고요.
어깨가 움직여야 돼요. 어깨가 먼저.
어깨가 먼저.
예. 이게 어깨가 먼저 들어온, 이렇게 어깨 들어온 다음에 이렇게 차에 공을 때리고 바로 가지.
아,
허리가 먼저 움직이면 어깨가 들어올 때 엎어 들어오는데 제껴 들어오든지 문제가 생겨요. 연습할 때 이제 그것도 연습을 하는데 이렇게 어깨가 들어간다, 어깨.
허리를 쓰든 안 쓰든 어깨가 뭐 가장 먼저 들어와야 된다.
그래서 제일 끌고 오는 거예요. 일단 몸에 붙여서.
그러니까 더 세게 치려면 골반까지 이렇게 힙 턴을 해주면서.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더 많이 보내시면 어깨 들어서 이렇게 치면은 공을 더 때릴 수 있고 빨라지지, 헤드가.
예. 허리 회전을 하는 거는 뭐 모든 아이언이나 드라이버를 다 해줍니까? 아니면은 세게 치려면은 아니면은 다.
다 해야죠. 다 해야지. 드라이버하고 목을 이렇게 칠 때 백스윙 들어서 어깨 내려오면서 빨리 빵 이렇게 허리 회전이 돼야지, 뒤에서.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손프로님 가끔씩 이렇게 허리 쓰실 때는 뭐 멀리 보내려고 그랬을 때 하십니까? 어떨 때 멀리 보내려고 할 때?
그렇죠. 머리 보고 이렇게 해서 멀리 보낼 때
굴러서라도 멀리 가게.
이렇게 해서 공 때려서.
그렇게 치실 때 보면은 드라이버가 저보다 더 멀리 가 있더라고요.
<laughs>
<laughs> 18홀에 한두 번은 저보다 더 멀리 가 있더라고요. 굴러서.
그렇진 않고 그냥 때리고 싶을 때 이렇게 때리지. 어깨로 갔다가 어깨 나가면서 이렇게 때리지. 그러면 좀 가니까.
엎어친다는 거 이해되셨어요, 이제? 아니, 이게 굉장히 좋은 말씀이신 것 같아서 오늘 일부러 날짜를 잡아가지고 여쭤본 거예요. 그 선수들이 성적을 못 내는 게 젊을 때는 어릴 때는 이쁘게 배워가지고 뭐 달래 때리고 하다가 가면은 어느 순간 이름 사라지고 막 하는 게.
참 안타까워요.
네, 오늘 감사합니다.